몇 년, 처음부터, 처음부터.
아니요. 처음부터 김희재 팬이었다고.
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진짜로요. 자, 그,
네, 저는 숨어서, 친구는 프사에 올려가지고, 그래서 가시나니, 김희재 좋아하나, 나도 좋아한다, 이래가지고. 카페에서 만나가지고, 다섯 시간씩 수다 떨고, 그런,
맞습니까? 누나는 왜 숨겼는겨, 근데?
저 부끄러워서.
제가 부끄러우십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아이고, 누구 좋아한다는 게.
아니, 남편이 볼까봐.
그럴 수 있습니다. 이해할게요. 예. 자, 그러면은 오늘은 친구랑 두 분이서 오셨습니까?
친구랑, 여기 언니랑.
언니랑. 자, 그러면은 언니도 보고 친구도 보고 우리 희랑걸도 보고 울산 시민 여러분들도 보는데 여기서 막 시계 한번 흔들 수 있겠습니까?
네네. 네. 진짜 매일 연습했어요. 여기 찌, 이거 하려고.
이게, 이게 막춤이 나올지 어찌 알고 이거 하려고 준비했는겨?
예, 예, 예. 어, 나올 것 같더라고요.
아, 촉이 좋으시네요. 자, 그,
예, 아까 일 부에 손도 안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 부를 노렸어요. 그리고 아들 군대 갔어요, 엊그제.
근데 누가 물어봤는겨?
아니, 아들이 부산콘 같이 가기로 했는데, 예, 군대 갔잖아요.
했는데 가뿐나.
안 해가지고, 예.
아, 맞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막 엄마가 와가지고 사진 찍어갖고 나, 아들한테 딱 보여주면 되겠네.
예. 네네. 네.
근데 한 가지, 내보다 잘 춰야 된대.
아니, 막춤은 자신 있어요.
아, 나도 한막춤 하는데 내 안 지는데.
네, 네.
자, 음악 한번 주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나와봐, 언니야.
흔들어, 흔들어. 박수 한번 주세요. 누나야, 흔들긴 흔드는 내가 더 잘 춘 것 같은데.
예? 아니, 무대가 좁아가지고, 여기가.
아, 무대가 좁아가 낙사, 아, 떨어질까봐.
예, 예. 떨어, 낙상, 낙상. 떨어질까봐. 예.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누나 잘 아프노 여기가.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사진을 찍을 건데 어떤 포즈로 저랑 찍고 싶으세요? 아, 요거 또 하자고요. 요거 뭐, 우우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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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우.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가 꼭 사진 찾아가세요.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